포로에서 돌아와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그 일을 감당했던 유다 백성들은 그 사역을 끝내고 이제 각자의 기업에 돌아가서 있다가 티슈리, 즉 일곱째 달에 일제히 예루살렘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집회는요, 최초의 말씀 집회였습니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이 그저 말씀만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의 놀라운 비밀을 깨달으면서 감격하고, 그 말씀이 마음을 만지는 것 때문에 울고, 또 그 말씀의 힘을 얻어서 기뻐하면서 그 말씀으로 온전히 새로워지는 그러한 말씀 축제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 사경에, 이 말씀 축제의 절정은 무엇이었는가? 티슈리에 있는 절기들을 이미 우리가 보았지만 그것은 바로 그 절기 가운데 있는 초막절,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우리 13절, 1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그냥 절기 순서상 마지막에 나와서 그래서 마지막에 초막절을 지킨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요, 말씀을 공부하면서 그 말씀의 은혜를 따라가다 보니까 바로 이 초막이라는 결론에 이른 거예요. 그래요. 이 초막절을 지키는 것이 바로 말씀의 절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요, 말씀이 정말 온전한 말씀이려면 그건 바로 반드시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삶과 동떨어진 말씀은 참된 말씀이 아닙니다. 아무리 말씀을 많이 알면 못하며, 아무리 말씀을 통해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하면 못합니까? 말씀이 만일 그 삶 가운데 어떤 열매를 맺지 못하고 그 말씀이 온전히 그 삶을 주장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건 다 헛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 사경의 말씀 축제의 결론은요, 초막절을 지키는 것으로 그렇게 간 거예요. 말씀 축제의 절정이 바로 거기기 때문에. 자, 초막절을 지킨다. 그게 뭘까요? 그냥 집을 다 놔두고 초막을 따로 지어서 그 초막에 거하면서 7일 동안 있는다. 그게 뭘 말하는 것입니까? 그건 결국은요, 어떤 영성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는 뜻이에요. 초막을 지어놓고 그 초막에 거한다는 것은요, 어떤 영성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
그 영성이 무엇인가? 그게 바로 초막절 영성입니다. 그렇습니다. 말씀 사경의 말씀 축제의 절정은요, 바로 초막절의 영성을 회복하는 것, 바로 그것으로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말씀 가운데 온전히 살 수 있는 최고의 비밀이니까. 그게 초막절의 영성을 잊지 않고 초막절의 영성을 잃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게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온전히 살아가기 위해서 너무 중요한 그런 비밀스러운 그런 거예요. 세상에서도요, 가장 안타까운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라고 한다면, 정말 그렇게 열심히 해서 성공한 다음에 정말 그래서 부자가 됐는데, 그런데 그 후에 교만해져 가지고 어려웠던 시절을 잊어버리고 가난했던 시절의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그냥 그렇게 교만해 가지고 결국은 그렇게 망가지고 마는 그런 인생들이 가장 안타까운 모습 아니겠어요? 신앙에서 동일합니다. 정말 처음 가졌던 그 가난한 마음, 그 간절한 마음, 그 은혜의 감격을 다 잊어버리고 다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그래서 정말 자기도 모르게 교만해져 가지고 그래서 망가지는 신앙처럼 안타까운 것이 없어요. 은혜를 받은 일이 없었다면 모르겠는데, 은혜를 받았던 사람이 말이죠, 은혜의 감격을 알던 사람이 어느새 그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말이죠, 그렇게 영적으로 망가지는 것은요, 정말 가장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초막절의 영성은 바로 그 은혜를 다시 회복하고 그 신앙을 다시 새롭게 지키고 유지하는 바로 그 영성, 그것이 바로 초막절의 영성입니다. 다음 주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런데 이 추수감사주일은요, 사실 성경에 나오는 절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키는 많은 절기들은 다 성경에 나오는 것들이지만 이 추수감사절만큼은요, 성경에 나오는 절기가 아니에요. 이것은 1621년 10월 그 전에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대륙에 건너왔던 청교도들이 정말 그 힘든 시간 겨울을 보내고 그리고 이제 그의 농사를 지어서 정말 풍성한 추수를 하게 되었을 때 그 풍성한 추수 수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 축제를 벌였던 바로 그것이 직접적인 뿌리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그 자체로 볼 때는 성경적인 근거가 없지, 성경에 온 절기는 아니지만 그러나 이 절기는 성경적 근거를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요, 청교도들은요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3일 동안 축제를 벌였다고 한다면 그건 절대 그냥 자기들만의 어떤 축제일 수가 없어요. 성경 말씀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 당연하거든요.
그러면 그것이 무엇인가? 우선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마 그들은 신명기 26장 1절로 11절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땅을 기업으로 얻고 거기서 농사를 지어서 그 첫해 농사를 지어서 그 소산을 얻었을 때 그때 그것의 만물, 즉 첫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즐거워하라 라는 그 말씀 때문에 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것이 근거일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게 정말 절기가 되고 그래서 매년 그걸 지키는 것으로 간다고 하면 사실 그것은요, 그것보다는 신명기 16장 13절로 17절에 나오는 초막절, 그것이 성경적 근거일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추수감사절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요, 단지 그냥 추수해서 얻은 게 많으니까 참 감사하다라고 지키는 절기가 아니에요. 추수감사절은요, 그렇게 그냥 무조건 다 농사 짓고 추수하고 많으니까 그러니까 정말 풍성하니까 좋다라는 그런 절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절은요, 정말 그 해에 그 혹독했던 그 겨울, 함께 어떤 사람이 다 죽어 넘어가는 어떤 그런 아팠던 시간들을 정말 그 하나님의 은혜로 견디고, 그리고 정말 그 척박한 낯선 땅에다가 정말 파종을 해서 그래서 정말 소출을 얻게 된 그 은혜를 기억하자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자고 그렇게 지키는 절기거든요. 예, 추수감사절은요, 초막절의 영성을 가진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이 성경적 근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세상 가운데서 아름다운 그런 신앙의 사람으로 바르게 살아가려면요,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밖에 없어요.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말씀이 다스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한다면요, 정말 중요한 게 뭐냐? 초막절 영성을 회복해야 돼요. 초막절 영성을 지키고 그 영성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한테 너무 중요한 거예요. 매주일 말씀이 다 중요하지만 특별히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초막절 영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니까. 바로 오늘 말씀이 초막절 영성을 어떻게 회복하고 지킬 것인가, 그걸 말해주기 때문에. 오늘 말씀 보면서 우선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사람들이 드렸던 이 초막절, 그게 무엇이었느냐라고 할 때 그것은 무엇보다 먼저 그들의 의지를 드리는 결단이었다는 사실을 봐야 돼요. 예, 초막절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의지를 드리는 결단으로 시작된다는 겁니다. 지난주에 말씀 축제를 설교하면서 그 말씀에 대하여 지, 정, 의 세 가지로 은혜를 받아야 진짜 말씀 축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주 거이기 때문에 제가 기대하고 말씀합니다. 두 주만 지나도 기억 못 하시겠지만 그래도 한 주니까 기억하지 않겠나. 예, 말씀을 깨닫는 은혜, 지. 말씀이 마음을 만지는 은혜, 정. 그리고 그 말씀으로 힘을 얻는 은혜, 의. 이것이 다 함께 있는 것이 바로 말씀 축제다. 자, 그런데 특히 이 말씀이 우리 삶으로 이어지려면요, 즉 말씀으로 삶이 변하고 말씀으로 삶이 아름다워지고 하는 그런 역사가 있으려면요, 이 세 가지 가운데 무엇보다 의지 가운데 말씀이 역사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초막절 영성을 회복하고 그 가운데 살기 원한다고 한다면요, 무엇보다 우리의 의지를 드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예, 초막절을 지킨다는 게 뭐냐? 초막절 영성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이냐? 어떻게 시작되느냐? 그건 바로 초막에 거하는 결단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그 의지를 드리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초막에 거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그 결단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정말 그 편안한 곳, 안락한 환경 다 놔두고 나는 정말 초막에 거하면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결단을 드리는 것이 바로 초막절의 영성이에요. 왜 초막을 지어놓고 거기 살겠습니까? 왜 그렇게 좋은 집 놔두고 초막을 짓고 거기 거하겠습니까? 예, 그것은 무슨 뜻이냐? 나는 내 삶 가운데 나는 초막에 거하겠습니다. 초막에 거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결단을 주 앞에 올려드리는 바로 그런 시간이라는 것이죠. 예, 이게 중요합니다. 초막에 거하는 결단, 이걸 드리는 것이. 그렇다면 이 초막에 거하는 결단 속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가? 우리는 지금 이 초막에 거하는 결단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결단을 할 것인가? 첫째로 과거의 시간을 다 축복으로 바꾸는 그런 의지적인 결단입니다. 과거의 시간을 다 축복으로 바꾸는 의지적인 결단. 사람이 살다 보면요, 원하지 않게 힘들고 어렵고 또 수치스럽고 정말 기억하기도 싫은 그런 이야기를 과거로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게 상처가 되고 그게 올무가 되고 그것이 때때로 암덩어리가 되고 그것이 씻을 수 없이 지울 수 없이 있는 낙인이 되고 뭐 그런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닐까. 특별히 뭐 이야기할 만한 그런 어려운 것이 없다 할지라도 말이죠. 정말 인생이라는 것이 유한하기 때문에 살다가 보니까 아무것도 한 것 없이 인생이 다 흘러가고 말았어요. 뭐 대단히 특별한 어려운 것은 없었지만 정말 내 삶의 아쉬움이, 정말 어떤 회한이 가득한 것이, 그것이 우리의 과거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잘못 살았다, 혹은 실패했다, 아니면 이건 아니다 싶은 어떤 그런 생각들이 부분적으로라도 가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면 그건 저주입니다. 그런 생각 자체가 저주예요. 일종의 영적 올무라고요. 닉 부이치치의 허그라고 하는 책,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죠. 그 책 보면 거기에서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미래는 바꿀 수 있다. 대단히 감동스러운 그런 말이지만 그러나 사실 틀린 말이에요. 여러분, 과거를 바꾸지 않고는요, 미래를 바꿀 수 없어요. 과거와 미래는 그렇게 단절되어 있지 않습니다. 결국 뭐예요? 과거의 결론이 현재고 미래 아니에요? 그러니까 과거를 바꾸지 않고는요, 미래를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과거를 바꿔야 미래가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과거를 바꿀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를 바꿀 수 있습니까? 예, 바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인생은 사실 어떤 그런 팩트, 즉 사실이 인생이 아니에요. 정말 인생은 뭐냐? 해석입니다. 사실보다 중요한 건 해석이에요. 사실보다 중요한 것은 의미 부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고통스럽고 수치스럽고 정말 힘든 과거라 할지라도 닉 부이치처럼 도저히 바꿀 수 없는 그런 장애가 주어진 그런 과거라 할지라도 그것이 절망이 아니라 소망이라고, 그것이 무의미가 아니라 정말 의미와 가치라고, 그래서 그것이 고통이 아니라 정말 감사라고 그렇게 의미 부여하면서 선포하는 순간 그 과거는 바뀐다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신앙입니다. 여러분, 예, 과거는 바뀔 수 있어요. 예, 다른 과거가 되는 거예요, 그게. 닉 부이치치는요, 사실 과거를 가장 위대하게 바꾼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과거가 어떤 것이든지 간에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지 못한 그런 것이라고 한다면 그 모든 것을 다 축복으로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그냥 과거 그냥 가지고 그 어려운 거 그냥 끌고 그리고 살아가는 건 신앙이 아니죠. 그걸 바꿀 수 있어야 돼요. 그 모든 과거를 정말 바꿀 수 있는 그것, 축복으로 바꿀 수 있는 그것, 그것을 뭐라고 말하느냐? 감사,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감사 선포예요. 이것이 바로 초막에 거하는 결단입니다.
이렇게 감사를 선포함으로 과거를 축복으로 바꾼 대표적인 고백 중에 하나가 바로 유명한 찬양 날 구원하신 주 감사라는 찬양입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이 찬양은요, 스웨덴 구세군 사역자였던 어거스트 스톰이라고 하는 그분이 작사한 겁니다. 그런데 이 어거스트 스톰이라는 분은요, 37세가 되던 1899년에 척추 손상으로 장애인이 되었어요. 여러분, 한참 젊은 나이에 척추 손상으로 평생 걸을 수 없는 장애를 갖게 했다는 것은요, 이건 그냥 끔찍함 자체죠. 그런데 그는요, 52세 세상 떠날 때까지 구세군 안에서 정말 귀하게 사역했어요. 그 삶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느냐? 그건 바로 그가 정말 그 고통스러운 과거, 정말 평생 장애라고 하는 그 고통스러운 과거를 바꿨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 절망, 그 어떤 그런 저주를 정말 감사라는 것으로, 축복으로 바꿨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한 것이다. 그가 그의 과거를 그렇게 바꿨던 그 이야기가 바로 날 구원하신 주 감사라는 찬양입니다. 그 찬양 가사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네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의 장미꽃 감사, 장미 가시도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우리의 모든 과거를 축복으로 바꾸는 그러한 결단의 선포를 오늘 이 시간 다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게 신앙이거든요. 그게 신앙이거든요. 예. 정말 우리의 모든 지난날을 갖다가 정말 축복하고 감사해야 돼요. 그 시간, 그 고통, 그 아픔, 그 실패, 그렇게 내게 상처를 주고 아프게 한 그 사람, 그 상황 말이죠. 모든 것을 다 감사하고 정말 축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이 나를 정말 아름답게 하실 우리 하나님의 그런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고백하면서 말이죠. 이것이 바로 초막절의 영성이에요.
두 번째는 현재 삶에 길들여지지 않고 청교도적인 신앙의 영성을 지키겠다는 삶의 결단이 바로 초막에 거하는 결단입니다. 현재 삶에 길들여지지 않고 청교도적인 신앙의 영성을 지키겠다는 삶의 결단, 이게 바로 초막에 거하는 결단이에요. 다니엘서를 보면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다음에 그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영재로 선발된 일이 나옵니다. 보통 정말 대단한 어떤 그런 축복이 아니죠. 그렇죠? 이 바벨론 왕국 전체에서 영재 교육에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뽑혔어요. 자, 그런데 그 이야기 보면요, 거기에 아주 파격적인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그것이 다니엘서 1장 8절 말씀이죠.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라는 말씀이에요. 사실 왕의 진미를 먹을 수 있는 것은요, 다니엘이 받게 된 가장 큰 혜택 중에 하나입니다. 이건 축복이에요. 또 그렇게 잘 먹어서 정말 건강하고 아름다워야 되는 그런 어떤 사명도 있고요. 그런데 그것을 거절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기 나오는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해석할 때 여기 나오는 이 더럽힌다라는 표현 때문에 이것을 신앙적인 이유다라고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종교적인 이유로, 신앙적인 이유로 거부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모든 음식들이 다 우상에게 올라갔던 거니까, 그 모든 음식들이 다 우상 앞에 갔던 것들이니까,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제 거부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그렇게 본다면 이건 너무나 편협한 관점이에요. 오히려 그것보다 이 말씀 속에 있는 진짜 의미는 뭐냐? 뜻을 정하여라는 표현 그대로 말이죠. 왜 다니엘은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부했느냐? 그건 바로 길들여지지 않으려고 한 거예요. 그 좋은 음식에, 그 좋은 환경에 길들여지지 않으려고 그렇게 한 거예요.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길들여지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 신앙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정말 그 좋은 환경에 길들여지면요, 거기에 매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그래서 거기에 길들여지지 않으려고 말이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 삶을 지켜보겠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를 거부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이 되어 살아갈 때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결단하고 뜻을 정해야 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요, 절대로 우리가 세상에 길들여지지 않는다는 것, 그것입니다. 세상의 문화에, 세상의 사상에, 그 재미에, 그 편안함과 그 안락함에 길들여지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길들여지면요, 마귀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우리 신앙의 그 아름다운 야성을 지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길들여지면요. 예. 얼마나 많은 경우 우리가 정말 우리도 모르게 길들여져서 조금만의 경제적 우위 앞에 그렇게 우리가 부들부들 떱니까? 언제부터 그렇게 화려하게 살았다고 말이죠. 얼마나 많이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어떤 찬사에 길들여져서 조그마한 비판에도 그렇게 상처받고 속상해합니까? 자기가 언제부터 그렇게 인정받고 살았다고 말이죠. 예, 길들여지면 마귀의 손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신앙을 지킬 수가 없어요. 예. 여러분, 길들여지지 않겠다는 이 결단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초막절은요, 순례절기입니다. 추수감사절은요, 청교도들이 순례자로서의 어떤 이야기를 시작한 그런 절기예요. 그러니까 초막절을 지킨다는 게 무슨 얘기냐? 바로 청교도적인 순례자의 삶을 살겠다는 결단이라고요. 예, 이 세상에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 아니라는 것. 여기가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 아니에요. 예, 우리는요, 여기를 그냥 순례자로 지나가는 것입니다. 여기 안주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길들여질 필요가 없어요. 여기 좋은 곳에서 마음을 둘 필요가 없어요. 정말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순례자로 이 땅을 걸어간다는 그 삶을 살겠다는 그 결단이 바로 초막에 거하는 결단이에요. 그게 초막절의 영성이죠. 세 번째는 교만을 버리고 겸손의 신앙을 지키겠다는 영적 결단이 초막에 거하는 결단입니다. 교만을 버리고 겸손의 신앙을 지키겠다는 영적 결단, 그것이 바로 초막에 거하는 결단입니다. 인간은요, 자꾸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합니다. 하여간 참 이 버릇 못 고쳐요. 은혜를 받았다고도요, 조금 지나가 보면 어느새 지가 하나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주장하고, 예. 조금 뭐만 있어도요, 자기 힘으로 다 사는 것 같아. 내 힘으로, 내 돈으로, 내 건강으로, 내 능력으로, 내 실력으로 사는 줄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초막에 거하는 결단은요, 나는 절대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잊지 않겠다는 결단이에요. 그걸 놓지 않겠다는 결단이에요. 여러분, 초막절이 뭐냐? 그것은 광야의 삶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광야의 삶의 의미가 뭐냐 하는 것을 한마디로 정의한 것이 신명기 8장 2절로 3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8장 2절 3절 같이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금식하는 가운데 시험 받으실 때 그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을 물리치신 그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 무슨 뜻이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으로부터 시험을 받을 때 그때 우리가 정말 놓치지 않고 써야 될 그런 말씀이란 뜻이에요. 자, 그런데 이 말씀의 뜻이 뭡니까? 우리는 보통 이 말씀 그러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하는 그 표현 때문에 우리는 다 어떻게 알고 있냐면, 이 말씀의 의미는 사람이 물질로 사는 거 아니야. 사람이 어떤 그런 뭐 음식만 먹고 사는 거 아니야. 사람이 정말 행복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즉 영적인 은혜가 있어야 행복한 거야 하는 정도로만 알고 있어요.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의 진짜 의미는 그보다 더 깊은 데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사람이 물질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사람이 영적으로도 채워져 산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 말씀의 진짜 의미는 뭐냐? 사람은 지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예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 예, 그래서 그 앞에 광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광야 이야기하면서 끝없이 너를 낮추시며 너를 낮추시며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은 왜 우리로 하여금 광야를 걷게 하셨습니까? 예, 광야는요, 그 앞에 가는 순간 인간이 너무나 작아지는 곳이 광야예요. 아무것도 내가 할 게 없어요, 사실은요. 내 힘으로 버틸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내 능력으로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정말 나는 거기서 아무것도 아닌 사실을 발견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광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광야를 걷게 하시면서 너도 알지 못하고 네 조상도 알지 못했던 만나를 먹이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그런 자리지만 그러나 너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는 사실을 뼈에 정말 새기도록 알려주신 메시지. 그게 광야 이야기입니다. 그게 광야를 걷게 하신 이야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우리 힘으로 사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줄로 믿습니다. 이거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잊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잊어버리면요, 그 순간부터 망가져요, 우리가. 절대 이거 잊지 말고 바로 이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겠다는 그 결단. 그것이 바로 초막에 거하는 결단이에요. 초막절의 영성이죠.
초막절 영성, 우리 모두가 다 이 영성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 영성을 지키면서 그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시간 우리가 결단을 해야 돼요. 미룰 문제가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시간 우리가 결단을 해야 돼요. 나는 초막절의 영성으로 살겠습니다. 난 초막에 거하겠습니다. 이 결단을 이 시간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